흠 없는 희생제물. 흠 없는 희생제물이 뭔지 아세요? 순수한 순종이야. 순종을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순종을 해서 하나님이 축사해 주는 거야. 순종을 해서 그게 되는 게 아니에요. 미드라시에 보면 그래. 여섯 개 항아리에 물을 떠다 몸과 동시에 예수님이 축사해. 물들이 포도주가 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만드는 거지. 나만 장관이 물 일곱 번 들어갔을 때 여덟 번 올라올 때 예수님이 희게 만들어준 거예요. 들어갈 때부터 오염되지 않도록 막아준 거야. 예수님이 얼마나 뭐라고 그럴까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주도 면밀하냐면 베드로의 버르장머리를 고치려고 바다의 물고기를 다 피신시켜. 동으로 가도 서로 가도 낮은 데로 가도 깊은 데로 가도 낮에도 밤에도 저녁에도 한 마리 못 잡게. 그러면 고집이 센 사람들은 무엇을 해도 안 되게 만들어요. 고게 되니까 베드로야 우리 세금 내자. 가서 갈릴리 바다에서 처, 처음 잡는 생선 입을 열어보면 한 세겔이 들어있을 것이야. 딱 들어있잖아요. 왜 믿으니까 가잖아. 그 말을 잘 듣는 사람을 쓰셔 하나님은. 은혜를 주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벽에다가 막 그냥 박치기를 넣으면서 피를 나면서 회개해요. 이 베드로 행전 미드라시에 보면 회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유 미안해요 죄송해요. 닭이 우는 거 보니까 내가 잘못했 이게 아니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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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모든 거를 다 내려놓는 거야. 뭐 내려놓고 뭔 내려놨니 그래. 너 뭔 내려놨어? 그러니까 만남이 없는 성경 공부 예배가 많아서 그래요. 예배는 여러분 만나야 돼요. 만나야 나의 본질이 회복돼. 나의 본질이 회복이 되어져야 나는 그분에게 숭배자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흠이 없는 희생 제물이 되니까 마귀가 되게 무서운 거야. 오지도 못해 주변에.